상황이 어려울수록 기본으로 돌아가라. 자녀 신앙교육이 점점 힘들어지는 요즘 더 기억해야 할 말인데요. 그런 의미에서 올여름 방학엔 간단하고 쉬운 교리교육으로 자녀들을 만나보시면 어떨까요? 김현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람의 삶에서 최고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으로 이 책은 시작합니다. 로마서 11장 36절 말씀과 함께 사람의 목적에 대한 저자의 묵상이 함께 정리돼 있습니다. 누구나 아는, 그러나 아무도 읽지 않았던 소요리 문답이라는 설명과 함께 최근 발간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카테키즘 107입니다.
선생님, 사람은 왜 태어납니까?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 말에 대해서 적당한 대답을 못했던 기억이 잘 찾다 보니까 그 소요리 문답이라는 책이 있더라고요. 말이 그 어떤 옛날 말로 돼 있고 문어체로 돼 있으면서 인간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이뇨? 이렇게 돼 있단 말이죠. 그리고 거기에 그 관련된 그 성경 구절도 하나의 질문에 여러 개로 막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부분이 우선 되지 않느냐.
20여 년 전 이런 어려움을 겪었던 그는 평신도이자 교사, 부모의 마음을 담아 이번 책을 써 내려갔습니다.
그게 자기 양심의 여기에 주일학교 교사의 입장에서 아이들한테 그 교사로서 하고 싶은 말들을 코멘트를 달아야 되겠다. 이 책의 질문 하나라고 봐요. 107개가 전체가. 그거는 끊임없이 묻는 게 인간은 왜 태어났냐, 너는 누구냐 라는 게 그 어떤 성경이 하나님이 그 저희한테 묻는 질문이다. 너는 누구냐, 이런 부분들을 신앙을 처음 접하는 초신자나 아니면 청소년들이 그 각인이 되어 있어야만 이게 신앙생활이 올바를 수 있다.
교리교육의 장점은 이런 각인을 통해 어떤 외풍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게 되는 것이라고 저자는 이야기합니다.
신앙도 각인이 있어야 된다. 각인이 되는 신앙만 그것이 유지가 되지, 그렇지 않으면 어떤 그런 외압이나 어려움이 생길 때 자꾸 다른 대안을 찾게 되는데 신앙이 흔들려도 크게 흔들리지 않는다.
이 책은 가정예배를 드릴 때 활용하면 좋습니다.
가정예배 드릴 때 제가 요 책을 보고 이제 질문을 읽으면 아내가 이제 책대로 대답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반대로 이제 그 코멘트를 읽고 이렇게 해요. 그렇게 해서 하다 보니까 그 가장 기초적인 거지만 신앙을 어떻게 보면 돌아볼 수 있게 됐다. 아이들하고도 마찬가지로 그 질문하는 사람과 답변하는 사람들의 역할을 바꿔가면 좋겠다.
혼란스러운 가치 속 교리교육을 통한 말의 고백들로 든든한 신앙의 뿌리가 만들어지길 기대해봅니다. CGN투데이 김현정입니다.